지금 내가 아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얘가 술집이고 맥주집, 호프집, 얘가 집이다. 그럼 대리운전 아저씨 불러서 이쪽으로 가려고 해요. 그쵸? 근데 여기서 음주단속이 있을 거예요. 음주단속. 그럼 음주단속을 어디다가 해야 얘네가 가장 효율적으로 다 모든 통로를 체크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은 얘랑 얘랑 있는 방향이 이쪽 대각선 방향이니까 이렇게 끊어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나는 이렇게 여기서 한번 음주단속하고 여기서 한번 하고 여기서 하면 끝나는 거죠. 그럼 다 걸리겠죠. 그물을 이렇게 쳐봐. 그럼 여기에 여기 여기 안 통하고 여기 갈 수 있어? 없잖아. 약간 허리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 몸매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하면은 허리띠를 여기다 하셔야겠죠. 네, 허리띠를. 그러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. 먼저 여기를 거쳐서 가는 경우 생각해 볼게요. 우리가 여기를 거치거나 아니면 여기를 거치거나 아니면 여기를 거치는데 1번 거치는 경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게 몇 가지죠?
6가지.
6가지. 그 다음에 B까지 가는 게
12.
A에서 1번 거쳐서 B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 A에서 1번 가는 게 6가지잖아. 그럼 1번에서 B로 가는 게
12가지.
10가지. 10가지. 5팩 나누기 3팩 2팩. 120 나누기 12라서 10가지거든요. 그러니까 1번에서 60가지를 거쳐요. 이거 거쳐서 가는 경우가 60가지의 도로가 있습니다. 경로가 있고요. 만약에 2번을 거치고 B로 간다 생각하면은 2번을 가는 경우는 몇 가지일까요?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거.
3가지. 아, 4가지. 어?
총 4가지가 되겠죠.
4가지.
4가지. 그냥 봐도 하나, 둘, 셋, 4개기도 하고 아니면 4팩 나누기 3팩, 1팩 하니까 4가지가 되는 거잖아요. 네, 4가지가 됩니다. 사실은 요 하나, 3개고 얘가 하나면은 그냥 하나 때문에 그런데 여기 하나 더 커져서 4개가 돼요. 4가지가 되고요. 곱하기 2번에서 B로 가는 게 몇 가지일까요? 저는 몇 가지일까요? 네? 2번에서 B로 가는 경우
10가지.
10가지가 되겠죠. 이렇게 생각하는 거니까요. 이렇게 되는 거니까 10가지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안 되면은 5팩 나누기 2팩, 3팩 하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총 B를 거치는 게 40가지가 되는 것이고요. 이제 3번을 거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3번을 거쳤다가 집으로 안전하게 가야지. 그러면 A에서 3번까지 가는 게 몇 가지예요?
한 가지.
한 가지가 되고요. 한 가지. 그 다음에 3번에서 B로 가는 거
5가지.
5가지인가? 이렇게 되는 거니까 5가지가 되겠네요. 그래서 1 곱하기 5 하면은 5 해서 전부 다 더해서 105가지가 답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얘는 정답이 105가지다.